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새끼 도깨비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굉장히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동물원에 가볼 거예요. 카페 겸 동물원인데 굉장히 신비한 동물들이 있어가지고 가볼 거거든요. 자, 과연 어떤 동물이 있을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송도에 있는 동물 교감 카페 마리엔주. 자, 이곳에 왔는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여기 입장하기 위해서는 이 손을 소독해야 돼요. 여우다, 여우. 고양이가 저 들어오자마자 계속 따라다니거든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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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Prairie dog? Prairie dog. 이리 와봐. 아, 쥐다, 쥐. 약간 다람쥐 같이 생기기도 했고, 뭐지? <laughs> 야, 여기, 여기, 여기 또 있어. 쥐다. 얘 저빌이다. 저빌. 제가 이 저빌이 뭐냐면은, 저 저번에 제가 시장에서 햄스터인 줄 알고 이제, 어? 데리고 왔었는데, 알고 보니까 저빌이었어요, 저빌. <laughs> 아, 여기 저빌도 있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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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슈가글라이더. 야. 여러분들 지금 늑대, 아, 늑, 늑대인가요, 이거? 여우, 여우죠? 아. <laughs> 자, 여우가 있는 방에 왔는데요. 자, 한번 먹이를 한번 줘볼게요. <clears throat> 좀 살짝 물 것 같기는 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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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야, 얘, 얘, 얘 한번 줘보자. 야, 얘 진짜 귀엽게 생겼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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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만져볼까? 오. <laughs> 물지 않아요. 야, 일로와. 야, 야, 야. 안 물어. 얘가 제일 귀엽게 생겼다. 너, 얘, 얘 살짝 물 것 같은데? 오. 아, 오! 만지려고 그러면 도망간다. <laughs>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 꿀꿀이 돼지하고요, 토끼 있거든요? 일단 토끼, 토끼한테 한번 당근 한번 줘볼게요.
<laughs> 어이구, 야, 이거 뭐해? 어이구, 얘 뭐하냐? 얘 왜 그래? 얘네가 지금 이거 냄새를 맡아가지고 지금 좀 흥분을 한 것 같아요. 자, 당근 한번 줘보겠습니다. <laughs> 어이구, 떨어졌어. 어, 떨어졌어. 돼지 우리 들어가면 안 되는데 제가 한번 몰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 보죠? 아무도 안 보죠? <laughs> 야, 나 밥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 오! 야, 딱딱, 딱딱해, 돼지. 어이구. 돼지가 너무 딱딱해요. 오. 오. 살짝 그 냄새 올라오는 것 같은데 아니죠?
밑에 만져보시면 많이 말캉말캉해요.
예, 어우.
좀 살이 좀 찐 상태라서 말캉말캉해요.
야, 진짜 귀엽다. 보시면은 이게 살짝 그 부드러운 거 보니까 족발 같기도 하고, 어, <clears throat> 와, 안 물어.
네.
스컹크가 그 뭐야, 방구 끼는 동물로 유명하잖아요. 오, 수술해가지고 방구를 안 낀대요. 살짝 그 폭탄 먼지벌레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자, 집에 들어가자. 얘 죽은 것 같은데? 얘 죽은 거 아니야? 이렇게 지금 꺼냈는데도 자고 있어요. 오, 야, 씨. 이거 봐라.
어? 어? 여기 당근 있나? 오! 예, 당근 있나봐. 당근 있다. 야, 당근 있는 거 찾아냈어. 대박. 당근 찾아냈어. 어, 어, 떨어졌다. 야, 얘 당근 찾아냈어. 뭐야, 씨, 대단한데? 당근을 찾아내고? 어? <laughs> 야, 이 라쿤 진짜 귀엽다. 이거 거의 막 가, 강아지 같은데? 어? 야, 손버릇 안 좋아, 진짜. 이거 봐봐. 아, 싸운다.